우리 초록산채딸 개구리들 잘 쉬고 계시죠? 오늘은 제가 만든 인형 한, 개구리 인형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신미수 선생님이 다이소에서 싸게 산 봉제 개구리 봉제 인형이에요. 여기서 밑을 타고 스토핑되어 있는 솜을 다 꺼내는 겁니다. 그리고 미리 주문했던 어, 솜을 다 꺼낸 다음에 입과 입에 있는 봉제선을 가위로 잘 따내는 거죠. 그래서 입을 만들고 그 다음에 혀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준비를 해서 어, 만들어 본 겁니다. 만들었더니 이러한 모양이 나오네요. 아주 입도 귀엽고 눈도 어, 볼록눈으로 바꿨더니 아주 귀여운 개구리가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한번 어, 의자에다 앉혀 놔 가지고 여태까지 만들어 놓은 다른 인형하고 사이좋게 한번 앉혀놨더니 개굴개굴 대면서 재밌게들 놀고 있네요.